자, 606번 가겠습니다. 자, 얘는 뭐 전형적으로 많이 나오는 문제죠. 자, 그래서 얘가 n이 무한대로 가잖아. 그지? 그래서 얘를 이제 조금 이제 변형을 시킵니다. 자, n을, n분의 1을요. N을 우리는, h분의 1 이렇게 합시다. H분의 1. N분의 1을, n분의 1을 h라고 치환을, n분의 1을 h라고 치환을 할 거야. 자, 얘를 이렇게 고칠 거거든요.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g의 1 플러스 n분의 1에 마이너스 g의 1 마이너스 n분의 2에 이렇게 되고, 얘가 이제 위에 n분의가 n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얘를 h라고 치환을 할 거란 말이야. 그쵸? 자, 그러면 limit에 h가 0으로 가는 거잖아. 이제 n이 무한대로 가니까 h는 n이 무한대로 가면 h는 0으로 갈 거잖아. 그래서 얘는 어떻게 바뀌냐니까 h분의 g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g의 1 마이너스 2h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죠? 자, 물론 여러분들 뭐 알고 있어요? 플러스 h1, g1, 마이너스 g1 이렇게 알고 있지만 얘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하는 거 알고 있죠, 여러분들? 자, 그렇게 되니까 앞에 거 하면 뭐고 g prime의 1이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의 g prime의 1 요렇게 되는 거잖아요. 분리해가지고 풀면은 다 알고 있죠? 자, 그래서 얘는 뭐고 3의 g prime의 1이 된다 이 말입니다. 잘 모르겠다고요? 자, 분리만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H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된다고. H의 g의 1 플러스 h의 마이너스 g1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limit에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1 플러스 2h의 마이너스 g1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자, 그러면 얘가 g prime의 1이고 마이너스에 얘는 마이너스 2의 g prime의 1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자, 그래서 3g prime의 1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역함수가 자, g prime의 1입니다. 그럼 얘는 역함수를 했으니까 얘는 f prime a분의 1 하고 fa는 1인 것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얘는 그 a를 집어넣어서 a의 세제곱 플러스 3a의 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5가 1이 되는 걸 찾는 겁니다. 자, 그래서 넘어가서 얘를 조립제법을 하겠지, 그지? 그래서 조립제법을 하면 1, 3, 4, 얘는 넘어가서 4가 되겠지. 4 이렇게 하고 얼마를 해볼까? 마이너스 2를 해볼까요? 1 하면 얘가 마이너스 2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1 되지. 얘는 얼마가 되고 2가 되고 2가 되면은 얘 더하면은, 아, 여기 잘못됐네. 여기가 더하니까 1이 되지. 1 되면 마이너스 2가 되고 얘가 2가 되니까 얘 2는 마이너스 4, 0 되네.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2로 분리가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a 플러스 2에 얘를 분리하면 a 플러스 2에 뭐가 되냐면 a 플러스 2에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는 0 이렇게 됩니다. 자, 얘는 허근이 나오지. 그러니까 a는 얼마다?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돼. 자, 그래서 결국은 f'의 마이너스 2분의 1을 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f'x를 해볼까? f'x는 얼마고? 3x의 제곱에 플러스 6x 플러스 4가 되는 거지. 자, 여기다가 f-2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느냐 하면은 얘는 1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얘는 4가 됩니다. 4가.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4가 되니까 4분의 1입니다. 마이너스 2 대입하면 4, 3, 12, 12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2 없어져서 4가 되겠지. 4. 그래서 4분의 1이 정답이다. 알겠죠? 자, 역함수는 G prime의 1 이렇게 하면 F prime A분의 1 이렇게 놓고 FA는 1 이렇게 놓고 풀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